참 많이 궁금해, 전부 다 궁금해. 왜 잠이 안 오고 네 얼굴만 보여. 나도 궁금해, 이 맘이 궁금해. 왜 너만 보면 웃음이 먼저 나와. 친구들 모여서 네 말이 나오면.
영화 보러 가려고. 아니, 밥 먹으려고.
뭐야, 너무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야?
영화.
밥이네, 밥이네.
안녕하세요.
걔는 보라카이에서 만났다고?
한 명 없으면 너무 아쉽다.
아니, 나 부모님이랑 보라카이 얼마 전에 갔었는데 얘네 가기 전에.
아, 진짜요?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하나.
아.
끝이에요.
음.
남친구 있으세요?
네, 저 곧 결혼해요. 십일월 달에.
아, 진짜요? 십일월 달에요?
네.
좋겠다.
해봐야 알죠.
오래 오래.
오래 사는 있잖아.
진영아. 아, 죄송합니다. 네. 양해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 여자친구랑 이제 이 주 뒤에 결혼하는데 프로포즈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프로포즈를 준비했는데 시끄럽더라도 양해 부탁. 앞으로 이제 우리 함께 살면서 내가 더 잘못한 거 다 갚고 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줄게. 어, 나 많이 사랑하고 나랑 결혼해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해, 진영아.
너 듣지 못한 사랑한다 내 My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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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It's easy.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뭐야?
All you need is love.
뭐야? 대박.
수가야 어쩌든지 요새 뭐 마음 저, 저 까만 머리 흰머리 되더라 비나지 말고 잘 살아라. 할머니가 막 죽어도 내가 막 그거 하고 있을게. 되나? 또 해야 되나?
자, 정수가 사랑해라. 정수가 사랑해.
아 그래, 수고야. 사랑해. <laughs>
아이고, 우리 정숙이, 우리 딸내미 결혼 축하한다. 부자간에 열심히 잘 살고 시부모님 잘 공경하고 부자간에 열심히 살기 바란다. 사랑해.
우리 딸 정수 결혼해서 엄마 너무 기분 좋고 참 키워가지고 이리 시집 보내니까 흐뭇하기도 하고 엄마 딸이어서 너무 고맙고 잘 살아야 된다. 축하해. 우리 사이 항서방 고맙고 열심히 둘이 오손도손 애기 놓고 이쁘게 사는 모습 보고 싶어. 사랑해.
언니 행복하세요.
형님 행복하세요.
자, 시작한다. 정수가 황서방 결혼 축하해.
박수!
서정숙 진심으로 결혼 축하한다. 그리고 행복해라. 진심으로 많이 많이 행복하길 바래.
언니 안녕. 나 송현이야. 언니 결혼 너무 축하하고 오빠랑 행복하게 살아요. 행복해. 안녕.
숙아, 네가 드디어 결혼이란 걸 하는구나. 너무너무 축하하고 너라면 시부모한테 잘하고 오빠랑도 행복하게 이쁨 많이 받으면서 살 수 있을 거야. 너무너무 축하하고 너가 원하는 아들도 낳고 좋은 가정 꾸리길 기도할게. 다시 한번 축하해, 내 친구 숙이.
누나 결혼 축하해. 잘 살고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어.
누나 이왕 결혼한 거 돌아오지 말고 평생 행복하게 살고 아들은 두 명만 낳자.
안녕 정숙아, 정말 축하하고 그래도 결혼해도 어차피 수도권이니 자주 보는 걸로. 축하합니다. 와.
언니 드디어 가네요. 결혼 진짜 축하하고요. 오빠랑 둘이 알콩달콩 잘 살고요. 신혼여행 가서 세 명이서 와요. <laughs> 언니 진짜 축하해요.
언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이쁘게 잘 살아야 돼.
사랑하는 정숙아 안녕. 지금쯤이면 눈물바다가 됐어야 하는데 혹시나 아직도 눈가가 메말라 있다면 지금이라도 최대한 감정을 살려서 마음껏 감동해 주길 바래. 어, 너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몇 달 동안 노력했던 많은 사람들의 수고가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은 지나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테니까. 대놓고 프로포즈 안 하냐는 너의 투정에 널 너무 기다리게 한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서로 살아온 그동안의 시간을 봤을 땐 내가 너보다 더 오랜 시간 기다린 게 아닐까 싶어. 우리가 처음 만났던 압구정 비오던 그날, 서로에게 이런 날이 찾아올 거라고는 차마 예상하지 못했을 텐데 그 지난 시간이 아직도 생생한 지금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혼이란 문 앞에 함께 서 있다. 한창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많은 친구들도 만나고 싶은 너에 비해 조금은 팍팍한 날 맞춰주느라 가끔은 지치고 때로는 힘들어서 말 못할 고민들이 많았겠지만 그럼에도 언제나 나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너로 인해서 우린 지금 너무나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결혼을 결심하고 모든 것들이 처음이라 낯설었고 때로는 앞으로 닥칠 일들의 부담감들로 많은 생각들이 있었지만 언제나 그 중심엔 나만 바라봐주는 너가 있다는 생각에 지금 내 걱정은 너무 어리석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많이 부족한 나를 만나 앞으로 행복한 순간도 힘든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차가운 겨울엔 따뜻한 햇살처럼 뜨거운 여름엔 시원한 바람처럼 절대 쓰러지지 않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게. 그동안 좋은 것만 함께했던 연애였다면 앞으로는 힘든 걸 함께해야 하는 결혼은 사랑의 결실이 아닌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고 하더라. 지금까지 그래왔듯 우리 서로 더 믿고 의지하면서 진정한 사랑을 이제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 나에게 남은 모든 날 모든 순간을 서정숙 너만의 남자로 살고 싶다. 나랑 결혼해 줄래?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해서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사랑해 정숙아. 우리 남은 모든 날 평생 함께 살자. 나랑 결혼해 줄래?
내 반지를 말아줘.
잘 끝나신 것 같아요.
어, 사실 당일이 되니까 너무 긴장이 됐는데요. 사실 음, 이 프로포즈를 준비하기 전부터 고민을 참 많이 했었고, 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어, 하고 나니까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다행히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 말씀드리고, 또 감동해준 예비 신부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어, 정수가 드디어 네가 기다리고 내가 기다리던 프로포즈를 끝냈는데, 음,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어, 오늘의 추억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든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어, 견뎌낼 수 있는 그런 버팀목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너무 사랑하고 이제 진짜 평생 같이 살자. 사랑해.
오늘 프로포즈 받으셨잖아요.
네.
받으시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아, 전혀 몰랐어가지고 너무너무 감동받았어요. 저는 다른 사람 프로포즈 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프로포즈 해줄 줄 몰랐는데 너무 고맙고, 어, 내가 많이 부족하겠지만 잘하는 아내가 될게요. 너무너무 고맙고 서로 사랑 많이 하면서 그렇게 사랑하는 가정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너무 사랑해요. <laughs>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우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